더워지니까 일주일에 한두 번은 또 삼십 도 올라가니까 제라늄이 난리가 났어요. 이 성질 급한 제라늄. 베고니아도 아직 안 졌는데 베고니아 지고 양란이 지고 베고니아 지고 이렇게 어, 제라늄이 순서를 기다려야 되는데 난리가 났어요. 그래서 정리해주고 더워 죽겠네. 오늘 또 이십이 도라더니 삼십 도는 가는 것 같아. 체감온도 더워요. 그래서 오늘 구탱이에 있던 거 요 녀석 제라늄 오고 제라늄 요 녀석을 이 층으로 올라가려고 손질했어요. 이거는 행잉 바스켓인데 이뻐요. 이게 일 년 내내 어, 가을 되면은 이 층에 짐이 많아서 내려왔는데 엄청 엄청 구탱에다 놨더니 이렇게 풍성하게 지멋대로 컸어요. <laughs> 지멋대로. 정말 아이고 이만큼 풀을 뽑고 정리를 해도 응? 이렇게 지멋대로 컸어요. 그래도 꽃송이가 얼마야? 꽃송이 이뻐서 데리고 올라가요. <laughs> 아이고 더워라. 이렇게 심비디움도 이 더운 바람에 그냥 억지로 억지로 견뎌요. 아유, 이게 이 층에는 제라늄 베고니아만 행잉 바스켓 아니다. 노딩 바이올렛 있구나. 이렇게만 몇 가지만 하고 인사이드에는 거실에 바이올렛 <laughs> 그게 제일 덩치가 커. 처치곤란. 밖에 이렇게 아이고 저 멀리 저 용과 선인장 큰일 났네. 왕관처럼 막 뻗어놨어요. 왕관처럼 저렇게 뻗어 올라가니 큰일 났네. 한숨만 나와요. 어떻게 두고 봐야 되나. 여름에 꽃이 필 건지. 해거는 꽃이 잘 안 피는데 묵은 거에서 피지. 아, 무너지지 않고 지지대를 해준 거가 버티고 있으니까 일단 아휴 게으름 부려봐요. 에이 힘들어서 못하거든 내가. <laughs> 이렇게 오늘은 제라늄 손질 이렇게 구탱이 있는 거 꺼내서 모아놓으니까는 조금 더 많아 보이네. 꽃이 화사해요. 이게 꽃이 일 년 내내 이렇게 피고 지고 하면서 이렇게 그래서 꽃 구경을 할 수 있게 해주니까 thank you지. <laughs> 즐거운 하루. 이렇게 올라왔어요. 이 자리가 제 자리. <laughs> 여기 봄이 왔다가 가을에 내려가요. 어, 근데 가을에 갔다가 봄이 오는데 너무 웃자랐다 정말. 아, 조금 이렇게 포도나무 사이에 구덩이에다 처박아 놓고 앞에다가 양란깡통을 놔뒀더니 반그늘 됐나 보다. 아, 일단 어차피 이렇게 올라왔으니까 다 잘라버릴 수도 없고 그냥 올해는 이렇게 꽃만 보고 꽃만 보고 이렇게 꽃이 몇 송이야. 아, 몇십 송이는 되니까 이렇게 꽃만 보고 즐기자. 이렇게 떠났던 녀석들이 다 자리를 찾아왔는데 티타임이니까 어차피 여기는 커피 요거, 요거밖에 없어. 이렇게 노딩 바이올렛이 피기 시작했어요. 노딩 흔들흔들 이렇게 흔들흔들 노딩 바이올렛이 피기 시작했어요. 흔들흔들 좋아 좋아 많이만 펴라. 이렇게 많이 올라옵니다. 이렇게 꽃이 꽃이 좋아요. 이렇게 관엽식물 이파리 보는 것도 좋은데 꽃이 좋지. 어차피 꽃을 보려고 하는 게 목표니까 잘 키워서 꽃을 보자. 이렇게 꽃이야. 아이고 이뻐. 우리 아라는 이거 보고 발레리나래요. 발레리나 치마에다가 한쪽 발만 딱 들어, <laughs> 한쪽 입고 한쪽 발은 치마 속에 들어갔어. <laughs> 아이고, 그동안 락다운에서 스톱했던 발레 스쿨이 이번 주 말 말고 다음 주 십팔 일부터인가? 다음 십팔 일부터 시작이니까. 아유, 저도 지루했는데 아, 집에 있으면서 동글동글 살찐 거 빼야지. 발레 운동하면서 swimming school 수영하면서 빼야 돼요. 알아도 빼야 돼. 자, 이렇게 아 이쁘다. 음, 기다리고 기다리던 노딩 바이올렛 이렇게 피기 시작했어요. 시작했어요. 좋아 좋아. 즐거운 하루. 갈랑코에 지는 게 조금 아쉽지만은 그래도 다음을 기약하고. <laughs> 좋아요. 좋아 좋아. 아, 어쩐지 오늘 강풍 경보래니까 강풍주의보가 아니라 이렇게 이렇게 꽃을 올려놓고 이렇게 해서 나 돌아오니까 딱 아유, 이 기온의 소나기 지나가는 강풍인가? 와, 이런 쿠션 때문에 의자를 안쪽으로 치워야 돼요. 음, 와, 어쩐지 어제 막 삼십일 도 가고, 어, 오늘 체감온도 삼십 도 넘는다 했더니, 아이고, 이웃집은, 어, 이웃집은 이쪽 통로에 차 세우고서는 뭐 하는데 저 문을, 담장을 막 발로 차고 난리 났네. 음, 자갈 깔으려고 그러는데, 음, 아유, 시원하다. 아, 할머니, 아 뜨거, 아 뜨거 더워서 올라왔거든? 아이, 시원하다. 비 온다고 안심하면 안 돼요. 따로따로 물 확인해야지. 어우, 우박 오는 거야? 와우. 난리 났어요. <laughs> 이, 이 상황에서도 일하네. 응? 와우. 저 아저씨 비 맞아가면서 일하네. 아이고, 난리 났어요. 음. 시원하네. 시원시원. 자, 아, 오, 비가 뿌리친다. 들어가자. 비가 막 뿌리친다. 소리도 안 들려. 들어가자. 아우, 어쩐지 강풍주의보가 아니라 일부 완전히 강풍경보더라니까. 아우, 시원해. 지나가는 빈지 해는 막 뜨겁게 막 반짝반짝 빛나네. 와우. 와우. 시원시원. 좋아, 좋아. 비바람이 몰아와가지고, 아이고, 도망가요. 다 식탁에다 올려놓고. 아, 꽃이 한 테이블이네. <laughs> 좋아, 좋아. 아이고, 못 나가요. 비바람이 막 몰아치니까 비가 막 뿌리쳐. 음, 그래도 기분 좋아요. 시원하니까. 아, 쏟아져, 쏟아져. 네가 비 몰고 올라왔니? 아유, 진짜. 오, 그래도 바람은 조금 덜하네. 저기 바나나 잎이 가든에 많이 안 움직여요. 어, 비도 옆으로 딱 약간만 찌뿌리치지, 아, 안 뿌리치고 다행, 다행. 아, 그냥 비 소리도 좋다. <laughs> 시원하게 비 소리도 좋고, 아, 비 내리는 풍경도 좋고, 그냥 좋다 좋아. <laughs> 더울 때는 이렇게 비 오는 날 이걸 아, 생각하고 이렇게 즐겨야지. 좋아 좋아요. 아, 추워. 그러니까 내일 모레 십삼 도까지 내려간다 그러지. 아유, 시끄러워.